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기블리 GT 하이브리드고요. 외장 컬러는 블랙이고, 이제 또 모데나 범퍼랑 틀리게 이제 이 기본 모델 범퍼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왜 그러냐면 또 볼륨감도 있고 좀 질리지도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또 이 디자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뭐 3000cc 가솔린 모델이 배기 사운드도 더 좋지만 기블리 GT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력도 모자라지도 않고 오히려 3000cc급만큼 드라이빙의 재미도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그리고 버킷 시트가 아니라 이거는 일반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승차감도 편안하고 driving active cruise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서 되게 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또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가죽 시트가 실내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. 배기 사운드는 당연히 6기통이 더 좋지만 뭐 기블리 하이브리드 2000cc 등급도 괜찮습니다. 지금 또 취등록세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더 좋고요. 그리고 금리가 또 매달 또 인상되고 있기 때문에 있는 적으로 빨리빨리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 레드 시트가 또 스포티하기도 하고 또 이뻐서 구매하셔도 만족도가 또 높아요. 블랙에 레드입니다. 블랙에 레드. 이 전시차 같은 경우 오히려 관리가 더 잘 돼 있고 3일 만에 드릴 수 있으니까 더 좋습니다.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